자, 제가 방울복랑 금을 한번 분갈이 해볼게요. 자, 이거는 행복한 꽃그릇에 있는 20,000원짜리 이거는 수제 화분입니다. 수제 화분이고요. 여기 화분에다가 여기 보세요. 이렇게 물구멍 밑에 물받침에도 이렇게 구멍이 있어가지고 가볍고 안정감 있고요. 안정감 있죠? 자, 여기에다가 깔만 깔았어요. 언니들, 저는 이렇게 숯 있죠? 숯 같은 거를 잘라서 밑에다 그냥 놔요. 왜? 저만의 방법이에요. 저는 항상 거의 이렇게 숯 잘라서 조금 놓고요. 그리고 마사 적당히 넣어요. 마사 적당히 넣고요. 여기는 저는 막 이것저것 다 섞지 않아요. 간단하게 펄라이트하고 그냥 있는 거 펄라이트 하고요. 계란 껍질 이렇게 갈아서 놓고요. 이거는 지렁이 분변토입니다. 여기다 조금씩 넣었어요. 너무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 이렇게 조금 정도 이렇게 넣어서 이거는 다 갈은 거기 때문에 지렁이 분변토도 약간 넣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요. 흙 한쪽으로 이렇게 저는 해줘요. 한쪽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해주고요. 이쪽만 해주는 거예요. 이쪽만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가 이렇게 올라갔어요? 올라갔죠? 자, 여기가 앞에니까, 자, 앞에를 이쪽으로 할까? 이쪽으로 할까 생각해보고, 자, 이쪽으로 할게요. 여기는. 자, 이렇게 보시고, 여기가 빨간 키가 있으니까 여기가 앞으로 할게요. 앞으로 하고, 자, 흙을 넣을 때는 45도 각도로 이렇게 45도 각도로 놨고요. 자, 얼굴을 어느 쪽으로 할까 생각을 먼저 한번 해보시고요. 화분도 앞뒤가 있다는 거 항상 언니들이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 친구는 좋은 집 다육사장님께서 저에게 선물로 주신 거. 아유, 감사하죠. 뿌리 굉장히 튼실하죠? 자, 이 친구는 여기 보시면 여기 자구가 또 나오고 있어요. 아주 작게 자구가 나오고 있죠? 자, 얼굴 제가 세어봤을 때 10개인데요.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이 아까 제가 앞이라고 했는데요. 제가 흙을 이렇게 사선으로 놨으니까 이렇게 여기가 앞쪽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자, 사선으로 놨죠. 사선으로 놨으니까 뿌리를 가지런히 펴주시고요. 흙을 한쪽만 놓으시면 돼. 아주 쉬워요. 아유, 분갈이는 솔직히 그냥. <laughs> 자, 그리고 제가 맨날 먹는 꾹꾹 누르지 마시고요. 안에서 끝에 가장자리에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그리고 자, 이렇게 밀어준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앞에 위에가 가장자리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자, 위에가 가장자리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나서 한번 탈탈탈 털어주세요. 탈탈탈 털어주시고요. 자, 흙을 그만 채울 거예요. 흙 너무 많이 채우면 밑에 여기가 물이 여기가 살짝 공간이 있어야 돼요. 공간이 없잖아요. 그럼 물을 줬을 때 막 넘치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마사로, 저는 중립 마사로 하거든요. 중립 마사로 하면 이렇게 바르게 선답니다. 자, 살짝 잡고요. 탈탈탈탈 털어주거나 여기 옆에서 이렇게 털어줘도 돼요. 자, 그럼 움직이지 않아요. 자, 이쪽이 아까 앞이었죠? 자, 어느 쪽으로 이렇게 놔도 예쁘잖아요. 자, 살짝 틀어졌다 생각하면 자, 이렇게 잡고 탈탈탈 털어주면 되고요. 옆에서 이렇게 흔들어주면 얘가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흔들린다 생각하면 저는 이렇게 빨대를 잘라서 빨대로 고정을 해줘요. 고정을 쭉 해주면 움직이지 않는답니다. 자, 이렇게 세 개만 꽂아줘도 돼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정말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고요. 자, 방울복랑금 하나 완성했습니다. 이게 행복한 꽃그릇, 수제화분입니다. 수제화분. 이쁘지요? 또 다른 친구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울트라 방울복랑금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친구도 추화분이고요. 물구멍 아주 굉장히 건강하답니다. 자, 물구멍 깔고요. 그 다음에 저는 중립마사로 합니다. 중립마사로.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하셔요. 왜냐면 이게 흔들릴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항상 숯을 몇 개 이렇게 넣어준답니다. 물마름 좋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물마름도 좋고요. 이게 또 불순물 같은 것들 제거 또 해주잖아요. 자, 항상 흙은 제가 저는 사선으로 놓는다고 생각하고요. 항상 이렇게 합니다. 흙은 그냥 저는 여러 가지 골고루 하지 않고요. 펄라이트, 마사 간단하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계란 껍질 갈았고요. 지렁이 분변토입니다. 자, 이 친구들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울트라 방울복랑입니다. 울트라 방울복랑이고요. 자, 이 친구를 한번 해볼게요. 언니들, 이 친구들은 택배 갈 때 잎장 살짝 떨어질 수 있어요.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왜냐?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또 옆에서 자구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거는 그냥 흙만 채워준다 생각하시고 넣으면 돼. 걱정할 필요 있어요. 저는 그냥 술렁술렁해요. 그리고 제가 <laughs> 아유, 저는 그냥 대충 2% 부족해요, 항상. 그런데 마당에서 환경이 좋으니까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 자, 이렇게 옆에 흙 잘 들어갈 수 있게끔 한번 쿵쿵쿵 해주고요. 저도 초보예요. 벌써 이렇게 단단하게 됐죠? 자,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준 다음에 살짝 밑으로 들어갔다 생각하면 핀셋을 이용해서 살짝 들어주면 돼요. 살짝 들어주면서 얘를 콩콩콩 하면 얘가 단단하게 된답니다. 자, 단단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너무 여기 한 1cm, 1.5cm 정도는 공간을 두셔야 돼요. 왜? 마사를 넣고 물을 주었을 때 물이 흘러 넘치지 않도록 조금만 더 할게요. 1cm에서 1.5cm 정도. 자, 살짝 이렇게 잡고 탈탈탈 털면 돼요. 자, 옆에서 살짝 털어주고요. 그 다음에 중립마사입니다. 중립마사 그냥 넣어주면 돼요. 중립마사. 저는 대충 해요. 저는 대충 하고요. <laughs> 대충 해서 그냥 물은 바로 주지 않고요. 사실은 여기 아까 흙에다가 분무를 좀 했어요. 분무를 한 다음에 저는 아예 분진가루 막 날리잖아요. 그래서 분무를 해서 이렇게 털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털어주면 끝. 자, 옆에서 보셔요. 자구가 이런데 자구가 막 다글다글 나오고 있죠. 자, 한번 이렇게 보여줄게요. 자, 자구가 사이사이에서 막 이런데 자구가 막 나오고 있죠? 자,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보세요. 위에서도 자구가 막 나오고 있죠? 이런 모습이 저는 참 좋아요. 이 친구는 울트라 방울 복랑 금입니다. 자구 떼어서요. 이거는 울트라 복랑 금이랍니다. 아유, 정말 대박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볼까요? 아이고, 위에서 한번 볼게요. 살짝 보시면 위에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 이쁘답니다. 자, 이 친구가 울트라 방울 복랑 금이고요. 오늘은 제가 아이고 이렇게 방울복랑금들 이렇게 색다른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한번 앉혀봤어요. 이렇게 얘는 울트라랍니다. 울트라 방울복랑금이고요. 울트라 방울복랑금 엄청나죠? 이렇게 자구가 뿜뿜뿜 나오고 있어요. 얘가 울트라라는 것은 뭐냐면 이 입장이 보통 아이들하고 입장이 다르답니다. 굉장히 크죠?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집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쁜 선물을 또 저에게 보내주셔서 이렇게 예쁜 화분에, 아이고, 이 화분은 행복한 꽃그릇에 가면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사랑합니다. 오늘도 웃는 날, 내일도 웃는 날, 항상 웃는 날 되시고요, 언니들. 화요일 밤 8시 30분에 항상 만나요. 댓글 추첨은 꾹 쭉 이어지고요. 밴드에도 오셔서 활동해 주시면 밴드 활동은 두 분 꾸준히 드릴게요. 색감 진짜 이쁘죠? 이게 바로 좋은 집 다육농원에서 온 아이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